就这。
지금 6시 11분 정도 됐습니다. 월요일날 아침이고요. 어제 주말 토요일 일요일날 밖에서 로드 자전거만 타가지고 오늘 러닝하러 나왔어요. 날씨가 한 9도 정도로 좀 쌀쌀하네요. 여름인데 6월인데 6월 2일이거든요. 그래서 장갑도 꼈고, 요즘에 이제 자전거에 좀 집중을 하니까 러닝 빈도수가 좀 줄었어요. 그리고 이제 근육 운동도 좀 줄고요. 그래도 보강 운동 해야 되고요. 오늘은 한 30분 정도만 라이딩 많이 하는데 러닝까지도 많이 하면 몸에 무리가 갈 수 있어서 일단은 많이 뛰면 1시간 정도 뛸 건데 한 30분 이상은 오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반에는 몸 풀릴 때까지 천천히 뛰고요. 오늘도 일단 차들도 다니니까 안전하게 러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이 공사 언제 끝날라나. 1km 5분 49초입니다. 오늘은 길게 뛰진 않을 거예요. 2km 5분 33초입니다. 누구 개 짖는 소리가 나네. 3km 5분 23초 페이스. 이렇게 페이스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죠? 4km 5분 24초 페이스입니다. 아, 내 페이스가 생각한 것보다 빠른데요? 5km 5분 2초 페이스. 아, 더 올라갔어요. 숨차.
질주 4분 49초 하고 있어요. 예. 마지막 질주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질주 중이에요. 아, 힘들어. 마지막 질주인데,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많이 뛰어본다, 죄송합니다. 조금만 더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팔 빼자. 제가 한 번만 더. 뒤로 좀만 넘기세요. 됐어요. 33분 정도 됐고요. 리커버리 12시간. 오랜만에 숨차게 뛰었네. 5분 17초 페이스. 6.37km 뛰었어요. 33분 38초 뛰었고요. 처음부터 일부러 빨리 뛴 건 아닌데 저절로 빨리 뛰었어요. 오늘 6분대 페이스가 없었어. 그냥 바로 5분 얼마였어? 50초에서 시작했나? 그래서 계속 올라가서 마지막에는 4분 아까 49초까지. 그리고 마지막에 질주 한 거의 한 5, 600m는 한 것 같아요. 그래도 개운하게 뛰었습니다. 이렇게 뛰어야지 또 뛴 것 같잖아요. 근데 10km 그냥 천천히 뛰면 뭔가 10km 1시간 채운 것 같긴 한데 그냥 땀만 뺀 느낌인데, 오늘은 운동한 느낌이 드네요.
힘들어도 이렇게 뛰어야지 아마 운동이 되지 않을까. 그리고 요즘에 이제 7월 12일인가 이제 하프 아이언맨 대회가 있어가지고 자전거를 좀 많이 타야 돼서 러닝이 소홀할 수 있는데 한번 뛸 때 열심히 뛰어야 될 것 같아요. 러닝은 지금 자전거 라이딩 탄 지가 얼마 안 돼서 그 거리를 많이 늘려야 되거든요. 그래서 걔를 좀 자주 타야 돼요. 오늘 운동은 이렇게 이제 마무리하고 쿨 다운하고 스트레칭하고 그러다 샤워하고 오늘 일정 또 이번 주 하루 또 그렇고 이번 주도 화이팅 넘치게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운동 끝! Yes!
就这。
就这。就这。